혹시 모르니까 저장함 안에 놓고 뒤까자 슈퍼로. The l e o 미스터 딜리버리맨 move on. 미스터 딜리버리맨 move on. 미스터 딜리버리맨 이제 뭐 여기서 할거 없겠지? 어, 여기 더 있구나. 그러면 여기쯤도 있어야지. 그래? 올라가면 혼날 것 같은데. 그렇지. 너 혼날 거지. 안? Sir, you are currently trespassing. Remain calm. You're going to have to come with me, mister. Hey, buddy. Do as I say. Come along with me and you'll be fine. Don't even think about it. 시전조 <놀람> 바뀌네. 음 그러면 다른 미션으로 해야 될것 같은데 암살 기회. 이 여자 죽여야 되는 거니까 여자랑 관련된 거. 기념품? 기념품이란 걸좀 깨볼까? 저 여자 3층에 있나? 뭐야? 어디 있는 거야? 3층에 있구나. 오? 여긴 또 뚫려있네? 아, 한..번 가볼까? 오가야 걸리네. 음... 일단 변장을 한 번은 해야 될것 같은데 누구로 변장하냐가 문제지. 변장을 한 번은 해야 될것 같아요. 그래야 일단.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적어도 여기는 왜너 혼자 있어? 너도 여자구나? 남자가 혼자 있는 데가 없네. 둘이 있고 지하도 있어? 어 지어는 또 무단치맵이야? 음. 얘를 따면 어떨려나? 변장을 한 다음에 위로 올라가 봅시다. 다시 다시 가봐야지. 런 다음에 위로 올라가는 거죠. 나와볼래? 여기까지는 되지 않을까? 변장을 하고 여기까지는 별로 신경 안 쓰고. 미션을 빼러 갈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3층3층까지 왔어요. Sorry to inform you that this is off limits. For bodyguards. Sir, this is off limits. Hold it. Hey, you there. 여기는 못 들어오네. 3층까지만 된다고. 에이, 그럼 3층에서 또 옷을 한번 갈아입어야겠네. 그치. 여기까지는 문제 없었고, 그러면 차라리 쟤를 이거 딸까도. 어 얘랑 나랑 지금 똑같은 옷이야? 금고 패스워드 다락에 있는 금고를 열수 있을 거 같거든요 카르소? 카르소는 죽었는데? 알 우어 위 루킹 포? 이미 죽어서 의미가 없는데? 음. 여기서 저장 혹시 모를 깜번하고. Hey, Mister, who are you a right 오케이 여기서 서로좀 타고 있다가 편집카를 숨겨놓고, 여기는 내려가는 곳. 아니, 왜 올라가는 곳이 안 보여? 맵. 올라가는 데가 어디야, 도대체. 여기 있구나 올라가는데로 올라가서 야오 4층 4층이니까 네 번째에 저장해야지 여기도 사람이 좀 있네 Stuff inside. Staff wouldn't even know about safe. They never I the safe. Anyone come here? That the doc. Keep the code downstairs in my office. Bedroom. On his phone? Yeah, well. The Ether Corporation clearly doesn't trust Caruso and have ordered their proxy, DeSantis, to spy on him. Paranoid or not, the content of Caruso's safe is sure to be useful. 음 이제 둘이 다 나가 음둘다 나가 나는 여기서 저장을 해내야지 가서 질산토스한테 유전자 모를 전달하라고? 여기서 내려가는 거 같은데. 제한테 전달하면 제가 받아? 복장을 갈아입고 가야 되나? That is Francesca d e s a n t i Ma'am, I found this in Mr. Caruso's safe. I thought you'd want to know. My God. <laughs> th th thank you, truly. Well done, 47. <laughs> 그 you. Hey, you. Right, 뭐야? 저 때는 의심 안 당했는데 주니까 의심을 받는다고? 음, 다시 가보지 That is Francesca Descensus. 아, 운 좋게 안 걸린 거구나. 타이밍이 맞아서. 오호. <laughs> That is Francesca d e s c e n t Ma'am, I found this in Mr. Caruso's safe. I thought you'd want to know. well done 47 this should keep desantis distracted for a while okay no harm done excuse me no harm done careful, okay? no harm done. 아 씨. 이거 얘 그냥 보내면 안될거 같은데. 너 그냥 보내면 안될거 같은데. 아, 근데 얘가 있어서. 얘만 없으면 그냥 땄을 텐데. 그래 일단 보내자. 제 어디로 갔는지를 좀 보자. 내시. 너가 다시 온다고? 너가 오는 거니? 와, 물 트는 게 신의 한수였네? 잠깐만, 여기서. 여기서. 세이브 잠깐 해놓고. 나가서. 문 닫고. 제압해야지. 어? 걸렸다고? 이거? 교사일줄로 따야되나? 문 닫히면 나가서 교사일줄로 교사를 했을. 오케이 둘다 죽였어요.